네, 저는 십칠 학번 방송학과의 배현준이라고 하고요. 제 작품으로는 어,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열혈사제가 최근으로 나머지는 대학원 준비를 위해서 이제 학교에서의 생활에 저 집중을 했었습니다. 네, 저는 어, 서울시립대학교 도시영화제에서 입상을 한 경력이 있고요. 그다음에 연출작으로는 어, 저기 교수님들과 협력, 협력하여 도전을 반하다라던가, 이제 마지막으로 찍었던 영화로는 이제 나는 오늘 빨간색을 입었다라는 스릴러를 찍고, 드라마나 상업적으로 넘어갔을 때는 열혈사제를 마지막으로 제 작품은 이제 거기서 끝이 났고요. 나머지는 이제 남은 일 년 동안 저는 대학원 진학을 마음을 두고 있었기 때문에 학교 생활에 조금 더 집중을 하는 경향이 있어서 뭐 최근 저의 작품으로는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을 공부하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의 상황이 보였는데요. 최근에 유튜브나 이런 걸 보시면은 솔직히 영상이라는 거를 정말 아무나 이제 만들 수 있는 세계가 와버렸어요. 뭐 솔직히 아무나 카메라 하나만 들고 가서 찍고, 요즘 편집 프로그램도 되게 손 하나만 까딱하면 만들어지는 프로그램으로 쉽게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이제 프로페셔널과 아마추어의 차이가 도대체 어떤 것이 있을까, 경계가 조금 더 모호해지면 내 자리가 위험해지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했었고, 더 나아가서 이제 더 나은 미래, 어, 대중들이 손을 댈 수 있을 정도라면 이제 좀 더 발전을 할 단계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학원 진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대학원을 진학을 원래 이 학교에 처음 들어올 때만 해도 대학원 진학에 대한 생각이 없었어요. 없었고 그냥 학사를 따라 왔었는데 조금 늦은 경향이 있긴 한데 제가 준비한, 어, 제가 준비한 걸로는 첫째로 어, 저는 포트폴리오에 집중을 했습니다. 어, 솔직히 다른 곳에 비해서 포트폴리오를 훨씬 더 만들기 쉽고 좀 더 실기적으로 더 준비가 돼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좀 더 그런 면도 있었고요. 학년을 하면서 이제 어찌됐든 계속 작품을 만들어내야 되는 상황이었으니까 겸사겸사 과제도 할 겸 학점도 딸 겸 같이 준비를 했었고요. 어, 저는 솔직히 말해서 놀았어요. <laughs> 놀았는데 여러분 이러시면 안 되고 성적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대학원 진학을 할 때도 면접에서 가장 먼저 받았던 질문이 성적이 어느 정도냐라는 질문일 정도로 제 성적이 별로였거든요. 어, 만약 대학원을 진학을 준비를 하신다면 꼭 학점을 신경 쓰시고 교수님 말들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대학원을 진학하면서 이번에 진학한 과가 크리에이티브 마스터학과라는 이제 신설된 과인데요. 그곳은 이제 뭐 카메라나 뭐 조명 이런 걸 공부도 하겠지만 여러 가지 기술들, 촬영은 요즘 보면은 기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크로마키도 있고요. 송출 방식에서는 요즘 뭐 클라우드나 스트리밍 이런 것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그런 면에 대해서 좀 더 연구를 할 생각이고, 더 나아가서 이제 모든 예술의 융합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최근에는 영화나 드라마뿐만 아니라 게임 이런 곳에서도 영상미가 굉장히 중요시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제 조금 더 그런 것들과 협력을 통해서 어떤 영상을 다시 또 새로운 세계를 도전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연구해 보고 싶습니다.
첫째로 어, 방송이라는 것을 너무 쉽게 보고 들어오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먼저 듭니다. 조언을 하기 전에 들어오실 때는 일단은 만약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른 이미지가 크거든요. 뭐 현장에 직접 나가서 부딪히시다 보면은 힘든 일도 굉장히 많으실 거고요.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뭐 둘 다 힘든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우선 먼저 마음을 다잡고 오시고, 조언을 한다면은 자기가 꼭 하고자 하는 거 한 가지를 먼저 정하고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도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와서 여기 학교를 통해서 그 과정을 찾는 게 조금 시간이 걸렸거든요. 만약 예를 들어서 내가 촬영이 더 재밌을 것 같다 그러면은 카메라에 대해서 더 공부를 하고자 하면서 들어오면서 교수님한테 먼저 말씀을 하시고 그런 식으로 나가면 될 것 같고요. 둘째로는 포기, 포기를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중간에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찌됐든 저는 근성전이라 생각을 했거든요. 영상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일단 근성을 하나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조언은 아닌데 학점 정말 생각으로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어, 현장 실습 위주긴 한데 저희 학교가 그래도 학점은 꼭 신경을 쓰셔야 돼요. 현장에 대한 포트폴리오도 포트폴리오지만은 학교에서 또 이론을 통해서 배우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세 가지만 하신다면은 어, 훨씬 더 유능하고 멋지신 방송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